안녕하세요. 여기는 래미안 원펜타스 앞이고요. 한번 보시겠어요? 와, 여기 래미안 원펜타스는 신반포 십오 차 아파트 재건축 아파트예요. 이번에 분양가 상한제 적용 지역 중에서 가장 높은 최고가인 분양가가 결정이 됐다고 해요. 구천칠백삼십육만 구천오십억. 그래서 신고가를 기록했던 메이플 자이보다 약 평당 삼십이만 원이 더 높게 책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와우! 지금 여기 앞에 많이 깨끗해졌어요. 일반 분양가가 육천삼백칠십육만 원인데 옆에 원밸리 이제 작년에 입주했잖아요. 거기 아파트가 지금 삼십사 평 기준으로 거의 한 사십이억 정도 넘게 거래가 됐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시세 차익 이십억 얘기가 나온 것 같습니다. 후분양 아파트라서 입주는 지금 하고 있고 분양은 예정은 우선 칠월이라고 해요. 그러면 단지 주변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오. 오늘은 우리 프로 임장견 토리 대신 반려물과 함께 하겠습니다. 너무 더워요. 와, 아, 둘러볼게요. 잠깐만 가방을 메고 가 보실까요? 고고. 아파트는 외관을 아주 세련되게 했고요. 지금 여기 단지와 경계 펜스, 울타리가 없어가지고 주변 환경 친화적인 모습인 것 같습니다. 높게 이렇게 지어 있고요. 들어가 볼게요. 여기 앞쪽은 래미안 퍼스티지, 여기는 푸르지오, 저기 뒤에가 원밸리예요. 여기 사거리 앞쪽에서 딱 원펜타스를 보면 바로 요렇게 스카이 브릿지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스카이 브릿지? 저는 계속 단지 주변을 한번 볼게요. 아주 웅장한 모습이죠? 와우, 멋집니다. 이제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고요. 지금 여러분은 반포동에 있는 래미안 원펜타스를 둘러보고 있습니다. 여기는 래미안 원펜타스 정문의 모습이고요. 입구부터 조경이 멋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보이는 저 아파트가 아크로 리버 파크예요. 아리팍이라고 하죠. 정말 공사할 때만 해도 주변이 상당히 어수선했는데 정리되고 나니까 동네가 너무 깔끔해졌습니다. 아주 보기 좋아요. 여기가 래미안 원펜타스고요. 그리고 이렇게 오면 여기부터는 아크로 리버파크예요. 여기 보시면 아크로 리버파크. 그래서 여기는 아크로 리버파크 아파트 쪽이고요. 음.
여기 이렇게 어린이 놀이터가 있어요. 여기까지가 아크로 리버파크인 것 같고 이쪽 넘어가면 여기는 원펜타스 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와, 날씨가 올해 칠, 팔월 얼마나 더울지. 어휴, 그래도 그늘이라 좋습니다. 여기 중앙에 이런 농구 코트도 있어. 앞에 엄청 크게 펜스 쳐져 있고 저 뒤 공사 기계들이 보이잖아요. 저기는 반포 일, 이, 사 주구예요. 반포 일, 이, 사 주구는 지금 한창 공사 중이고요. 음, 사 년 뒤, 삼 년 뒤에 입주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 아크로 리버파크에서 이렇게 나가 따로 완전히 막혀 있지는 않고요. 또 그냥 이렇게 쭉 연결이 됩니다. 저 도로변까지 가게끔 되어 있어요. 이쪽 뒤로 이렇게 한번 가볼까요? 여기가 래미안 원펜타스의 모습이고 이쪽으로 가면 아크로 리버파크예요. 저는 공원으로 한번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여기 스카이 브릿지 있는 저쪽 래미안 원펜타스 여기 앞쪽 공원으로 오다 보면 여기 반포 일대 옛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높게 있는 이 지역, 여기가 바로 여기 반포 일, 이, 사 주구 중앙아파트의 모습이고요. 여기도 볼까요? 반포동 천구백육십이 년의 모습이에요. 와우! <laughs> 반포동 현, 공사 현장의 모습들, 칠십오 년의 모습이 이랬습니다. 반포도로 옛 모습이고 너무 많이 바뀌었죠. 그러면 지금으로부터 또 몇십 년 뒤에 얼마나 많이 바뀔까요? 여기 이렇게 옛 모습들 보실 수가 있어요. 잠수교 공사 현장 이랬습니다. 예전에는 청소하는 날도 있었고요. 그리고 쭉 한 번 더 볼게요. 여기부터는 요, 우리가 좀 아는 이지들이에요. 그래서 좀 더 잘 보이네요, 원펜타스가. 펜타스 같이 둘러보니까 어떠셨나요? 만약에 칠월에 분양을 하게 되면 꼭 하신